2022년 12월 31일 기준으로 한국의 국가공인 자격증을 가진 수어통역사는 정확하게 1973명이 있습니다. 많은 연구의 공통적인 결론은 수어통역사가 더 많아져야 한다고 합니다. 사실 농인 입장에서 그 당연한 걸 왜 연구하는지 한심할 수 있죠. 하지만 정책을 만들고 국가 예산을 사용하는 데는 꼭 필요한 과정이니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수어통역사가 몇 명까지 많아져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관련 자료를 발견을 못했습니다. 아마도 수어 통역을 연구하는 예산도 부족할 테고 박사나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하는데 연구가 부족하니까 데이터 찾기가 더 어려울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 러브핸즈라는 수어 통역 서비스를 만들고 있지만 농인도 아니고 수어 통역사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주 과감하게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틀려도 괜찮죠? 저는 박사도 아니고 교수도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그냥 있는 숫자를 바탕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다들 107 손말이음센터 아시죠? 2019년 자료에 따르면 1년 동안 55만 번의 수어 통역을 했다고 합니다. 2024년 현재 107에는 40명의 통역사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통역사마다 업무가 다르지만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여기서는 40명 전부 수어 통역사라고 가정하겠습니다. 1년 동안 수어 통역사 40명이 55만 번의 수어 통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청각장애인은 언어장애를 포함해서 45만 명이죠. 국립국어원 최신 자료에 따르면 청각장애인 중에 69%가 수어를 제1언어로 쓰는 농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국내의 농인은 30만 명 정도 됩니다. 농인이 하루에 한 번 수어 통역이 필요하다면 너무 많은 건가요? 저는 하루 한 번은 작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농인이 하루에 한 번 수어 통역을 쓴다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농인 30만 명이 하루에 한 번 수어 통역을 1년 동안 쓰면 1억 2천만 번이 넘는 수어 통역을 이용하게 됩니다. 처음에 수어 통역사 40명이 55만 번 수어 통역을 했다고 했죠. 이 숫자를 1억 2천만 번에 적용을 하면 수어 통역사는 8,720명이 필요합니다. 지금 수어 통역사가 약 2,000명이니까 못해도 6,000명이 더 필요하다는 거죠.
물론 이건 정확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적정한 수어 통역 숫자가 몇 명인지 연구한 자료가 없어서 답답한 마음에 제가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노인이 하루 한 번만 수어 통역을 해도 이 정도 숫자가 나오는데, 만약에 더 자주 이용하게 된다면 수어 통역사가 얼마나 더 필요해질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이 필요한 거죠.